한번 해볼래? 건드리지 마라.
오케이.
내 필살기야 낚시대.
뭐야? 피지?
한 개.
어, 뭐야, 아이템으로, 어, 야, 아파.
아!
좀 움직이자! 좀 움직이자! 아! <laughs> 뭐야 이거? 아, 좀 개사기네.
지금 그거, 그거 내려놓고 싸웁시다. 내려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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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려놓고, 말로 하자.
<laughs>
제발.
괜히 무기 주워 몰라다가.
아, 아, 네!
아, 죽었다.
<gasps>
와, 저 피로?
아, 와.
야사!
와. 모르겠고, 눕는다. 어라?
어, 어, 어. <laughs> 범인들 컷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아니, 다 떨어짐.
안 되겠어.
<laughs>
두 대, 세 대.
불 주먹!
아니.
불 주먹! 지는 거 나와!
사대강비!
<laughs> 잘 가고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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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
<laughs> 안녕.
아니, 뭐냐고, 이거.
오!
<laughs>
이 미친 새끼.
와!
아, 이겼다.
오! 오! 씨!
딱대.
대박이야.
어, 떨어졌다.
어딨어?
어? 뭐야? 아이 씨!
아, 얼마나 잘 시간데. 자, 물놀이 하자, 여기 왔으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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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니?
야야!
여기네.
야 일로 야 일로 들어와봐. 여기 여기 들어와봐. 개 신기하다.
왜?
개재밌다.
저기 싸우러 들어가 봐.
야 못나게 막아 못나게 막아 씨발.
들어가자.
아, 그 냉탕 들어가도 딜만.
한 대만. 나이스.
아니!
<laughs>
이거 어떻게 살았는데?
이 액세서리가 뭐 거, 거, 거 뭐야?
어, 뭐야, 뭐야. 오,
와 씨발!
이거 뭐임?
오!
<laughs>
저게 뭐야?
어이 뭐야 씨!
얘들아.
잠깐만! <laughs> 아!
아! 그...
아야, 아야, 아야.
다이빙! 오케이, 나 다이빙 때 발견.
야 떨어진다.
어라?
어, 낙사.
<laughs>
어떻게 들어가?
아 끝났다. 만화가 없어 씨발.
어,
아! 아!
<laughs> 김태형 낙사. 쭉! 아, 씨.
오!
오,
야, 얘 풀피야.
인준이 빼야 돼.
민준아, 강해져서 돌아왔구나.
인준이 빼야 돼. 인준이 빼야 돼.
그, 그, 막기.
어.
오,
오! 고래를 낚았다. 녀석이? 어, 팬티 보인다.
<laughs>
씨발.
<laughs> 봐라, 미천한 인간을.
아.
<laughs>
야, 이.
아.
세계관 최강자 등장.
개아비한 김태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니.
<laughs>
아, 김태형 개아리하다.
짜란.